그녀는 단순한 미인이 아니었습니다. 글씨, 그림, 예술에 능하고 무엇보다 사람을 사로잡는 특별한 매력이 있었죠. 숙종의 첫째 부인이 세상을 떠나자 장옥정은 승은을 입고 후궁이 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격을 문제 삼은 숙종의 어머니 명성왕후가 장옥정을 궁에서 내쫓죠. 아이러니하게도 그 장옥정을 다시 궁으로 부른 사람은 바로 둘째 부인 인현왕후였습니다. 장씨를 그리워하는 숙종을 위해서입니다. 숙종은 궁으로 돌아온 장옥정을 빠르게 승진시킵니다. 숙원에서 희빈으로, 그리고 아들을 낳죠. 그녀는 이제 왕비의 자리를 노립니다. 인현왕후가 꾼 꿈 하나가 화근이 됩니다. 그 꿈을 꼬투리 잡아 폐위시키고 장옥정은 후궁에서 왕비로 올라섭니다. 하지만 숙종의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있었죠. 새로운 후궁 숙빈 최씨. 장희빈은 질투심에 불타오르고 임신한 숙빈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결국 숙종은 장옥정의 오빠 장희재의 부정을 문제 삼아 인현왕후를 복위시킵니다. 왕비에서 다시 빈으로 떨어진 장옥정. 그 분노는 깊었고 곧 인현왕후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 직후 충격적인 고발이 들어옵니다. 장희빈이 신당을 차리고 인현왕후의 초상화에 화살을 꽂으며 저주했다. 그 말에 숙종은 말없이 사약을 내립니다. 조선은 법을 하나 바꿉니다. 후궁은 왕비가 될 수 없다.